자, 반갑습니다. 호주 시골아재 스티븐입니다. 집에 좀 gardening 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저희 집 정문입니다. 정문. 앞에 너무 훤히 보여서 음, 요렇게 나무를 심었습니다. 얘들이 아마 이만큼 자라나가지고 펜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나중에 열여섯 그루 심었는데 어때요? 이쁘죠? 자, 제일 먼저 우리 집 정문에 있는 거 꽃 얼마 전에 샀는데 이름이 뭐야 이게? 코랄 아드레리아? 그러니까 뭐 이름이 이건데 뭐 이쁘죠? 이렇게 정문에는 장미꽃이 있습니다. 색깔별로 장미꽃이 이렇게 뭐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렇게. 그리고 지금 계속 잔디밭 관리 중이고요 지금. 그리고 지금 오키가 저기 지금 손을 보고 있는데 여기다 한번 가볼게요. 석류나무. 크, 석류. 그리고 지금 오키가 손보고 있는 올리브나무. 오늘 아침에 올리브 땄습니다. 요건 내가 심은 포도나무. 이렇게 한 그루, 두 그루. 아, 이 나무는 그 포도 와인용은 아니고 그냥 table grape, table grape입니다. 자, 여기가 우리 집 뒤뜰입니다. 자, 여기는 원래 연못이 있었는데 제가 연못을 메꿨습니다. 뭐 이것저것 지금 veggie 조금 심어놨고요. 아, 이거 뭐지? 그 꽃도 좀 이렇게 꽃도 심어놨고, 그 다음에 그 키 작은 밀감, 드워프 시리즈 밀감도 제가 심어놨고, 얘는 레몬이네요. 레몬 트리, 레몬 나무도 심어놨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집 veggie garden입니다.
아주 고추 잘 자랐다. 고추. 고추 이렇게 심어놨고, 그리고 얘는 젤라피뇨. 젤라피노인데, 어, 젤라피노 다 따먹었나? 여기 있다. 젤라피뇨. 그렇죠? 그 다음에 파란 고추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심어놨고, 아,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깻잎. 어, 이것도 젤라피노네. 오케이, 봐봐. 피망이야 이거?
피망.
아, 피망. 아, 이쁘다. 오케이, 이건 뭐야 이거?
열무.
열무? 아, 열무김치 먹을 수 있겠다. 좀 살아나나 열무가? 오케이. 이거는 뭐야?
그거 민트.
민트. 아, 향기 좋은데 이거. 쟤도 민트네. 자, 그리고 여기 뒤에, 여기 원래 닭장이었는데 닭장을 없애버리고 이렇게 또 조그맣게 또 이렇게 씨 뿌려가지고, 아, 나 이거 뭔지 안다. 이거는 그거잖아, 와사비 상추 맞지?
응.
그 다음에 깻잎. 아, 깻잎 풍성하다. 쟤는 뭐야?
아욱.
아욱? 아욱은 아욱, 아욱국 끓여 먹을 때 하는 건가? 오케이, 이거.
어? 이거 로즈마리.
아, 로즈마리다. 이거 스테이크 먹을 때 넣으면 맛있고 하는 거. 그리고 저거는 벌레를 쫓는 플랜트라고 하는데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요. 그리고 여기 얘, 얘 설명해봐. 얘
Carrot.
Carrot.
당근.
그리고 얘는
얘는 저기 이탈리안 상추래.
이탈리아 상추.
음.
뭐야 그게?
몰라. 샌디가 줬어.
그 다음에 얘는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 샌디가 줬어.
샌디가 준 거야? 아, 너 줬는데 모르겠다.
음, 그냥 먹을 거.
얘는 샐러리다.
샐러리.
그렇지.
음.
얘는 먹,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것도?
이거는 벌 꼬이는 꽃.
벌이 꼬이는 꽃?
음, 벌이 많아야지 작물을.
그리고 얘도 와사비 상추네?
음,
와사, 이거
마늘이요.
마늘?
네.
아, 잘 자라네. 요렇게 얘도 마늘이네?
네.
요렇게 새싹이 크고 있다. 자, 일로 가볼까? 예. 어?
얘는 뭐야?
오레가노.
오래 가는 거?
오레가노.
오레가노.
음, 오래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오래 가는 게 아니고 오레가노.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먹는 거야 이것도?
허브예요.
허브?
음,
음, 어, 민트다.
잡초는 그때그때 뽑아줘야죠.
잡초는 더 뽑아야지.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까? 아, 이건 안다. 벡터. 상추다. 상추. Coriander?
아니에요.
뭐야?
이거 Chinese celery인데 우리나라에서 먹던 맛나. 음.
어, 이거는 콩 심어가지고 이렇게 타고 가라고 해놓은 거야 이렇게?
네.
어. 얘는 파인가?
파, 대파.
대파.
어.
파는 게 사 먹는 게 낫지 않아?
집에서 키우는 게 낫지. 얼마나 많이 쓰는데.
파가 근데 너무 실처럼 이렇게 그렇다.
원래 처음엔 이래. 이게 두꺼워지는 거야.
음. 자, 그러고 얘는 얘 뭐더라 이거 이름?
피그.
피그?
무화과.
아, 무화과. 그렇지.
무화과.
무화과 나무. 그리고 이렇게 이제 또 가운데로 가봅시다. 아, 세 장이다. 새는 없지만
아, 뭐 심어도
이거는 뽕나무입니다. 뽕나무, 우리 집 제일 중심에 있는. 자, 일로도 가볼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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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호박이요, 호박.
아, 호박꽃이다. 아, 호박꽃.
음.
이거 언제 커 이거?
근데 확실하게 모르겠어. 호박인지 오이인지.
호박 오이 같기도 하고 호박.
호박 같아. 호박. 호박꽃이 크잖아.
자, 이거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뭔지 난 모르겠습니다 이거. <laughs> 댓글로 좀 남겨줘. 가르쳐줘봐 이거 좀. 뭔지 모르겠네.
뭔지 계속 안 읽었어.
음. 그리고 이렇게 있고, 뒤뜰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스파가 있습니다. 스파. 아, 스파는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쓰는데 잘 안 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죠? 요렇게 지금 땅을 파고 있는데 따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것도 지금 연못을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땅을 지금 조금 더 파야 됩니다. 지금 깊이가 충분하지 않아서 따로 영상으로 어떻게 파, 작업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에 이제 스파 옆에 보면 요렇게 지금 짠짜잔 생기고 꼭 저기 무슨 야자수처럼 생겼는데 팜 트리입니다. 팜 트리. 열매는 안 나고 그냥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거는 꽃이 이름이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네요.
이쁘죠? 이것도 혹시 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여기도 있는데 식물이 이렇게 식물을 키웁니다. 이렇게. 이게 뭐더라 이것도? 이렇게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자, 어, 여기, 여기 또 있네? 이게 뭐야 이거? 오케이. 이건 뭐야?
어? 아, 이거 로켓이에요.
로켓? 로켓이면 로켓 발사하는 그건가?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이거 무슨 나무지 이거?
사과나무지.
사과나무냐? 한, 한 개, 두 개.
음.
그리고 우리 집이 제일 큰 나무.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네. 십 년째 살고 있는데. 재미난 것 보러 갑시다. 자, 호주는 시골 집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구조가 지붕이 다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 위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올라갑니다. 어우, 무서워. 아, 오랜만에 올라와 보네. 어우. 자, 지붕에 올라오실 때는 이렇게 못을 밟아야 돼. 못을. 못만 밟아서 이렇게 올라오도록. 자, 여기 지붕 위에서 본 우리 집 뒤뜰. 어. 자, 와, 오, 오, 와. 자, 지붕 위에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붕 위에서 본 우리 집 정원, 뒤뜰, 그리고 이거는 앞뜰. 자, 어떤가요? 좋죠? 아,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